세계의 권위있는.
과학자, 우주 비행사, 정치인이 극비리에 남극에 초빙되고 있었다고 한다. 모임 장소는 무려 초고대의 남극 외계인 기지이다. 달에 갔던 외계인 납치 피해자의 이야기. 이른바 abduction이나 cattle mutilation을 주요 테마로 한 기자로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자이기도 한 린다 몰턴 하우씨가 영국 티비 채널 조하 엔터테인먼트 그루프와 롱 인터뷰를 하고 있다. 이야기는 갑자기 본론으로 들어있다. 달은 외계인이 만든 지구를 관찰하기 위한 기지이며 속은 비어있다고 하우씨는 설명한다. 하우씨는 취재했던 abductee, 외계인에게 납치된 사람에게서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다. 이 abductee는 달에 끌려간 것이다. 달의 안은 비어있지만 컴퓨터 등의 기기류로 채워져 있어 달 전체가 하나의 머신으로 기능하고 있다고 한다. 이러한 기기에서 지구의 모든 정보를 수집, 분석하고 있다는 것이다. 미국 정부의 상층부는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며 지구에서 직접 관찰할 수 없는 달의 뒷면에 외계인 시설이 많이 있고 차량이 달리고 유에프오가 난무하고 있다고 한다. 물론 외계인의 모습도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미 정부는 이러한 사실을 완전히 은폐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하우씨가 abductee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조안, 그레이형 외계인에 대한 묘사를 분석하면 인간이 조우하는 외계인은 에이아이를 탑재한 로봇일 공산이 크다고 설명한다. 그레이처럼 보이는 생물과 같은 유기농 body를 갖추고 있는 타입도 있다고 한다. 물론 그 에이아이 로봇을 파견하고 있는 것은 진정한 외계인인 최고지성, 프라임 인텔리전스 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은폐하는 정부의 공작은 실로 엄격한 것으로 달의 사진은 나사가 모두 체크하고 찍혀서는 안 되는 것이 보이지 않도록 수정하고 공개하고 있다고 한다. 하우씨는 천구백구십 년에 다큐멘터리의 프로듀서로 달과 외계인을 소재로 한 영상작품을 다루고 있는데 수록시 출연한 우주 비행사를 비롯한 관계자의 개인 전화번호는 끝까지 받을 수 없었다는 것이다. 수록 이외의 개인적인 접촉은 일절 금지되어 있었던 것이다. 달의 뒷면에서는 여러 개를 확인할 수 있다는 외계인 기지지만 하우씨에 의하면 이와 같은 것이 남극에 있다고 함으로 놀랍다. 남극의 외계인 기지가 숨길 수 없게 되는 날. 달의 것과 같은 외계인 기지가 남극에 있다는 것일까? 하우씨는 이천십칠 년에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에 소속되어 있던 재향군인에게서 처음 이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다. 남극의 얼음 아래에는 외계인 기지가 있고 그 실내는 도쿄돔보다 한층 작은 구 에이커, 약 삼만 육천 평방미터 정도로 천장까지 팔십 피트, 약 이십사 미터 이 넓은 공간이었다. 위에서 보면 팔각형, 옥타곤의 시설로 안에 사람이 있는 흔적은 없었지만 조명 및 통로, 자동문 등의 유지보수 상태는 완벽했다.
어느 날 네이비의 감독하에 이 남극의 외계인 기지에 세계의 권위 있는 과학자 그룹이 모였다고 한다. 하우씨는 이 남극의 외계인 기지는 남극 빙하가 형성되기 시작한 삼천사백만 년 이전에 건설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이처럼 외계인은 훨씬 옛날부터 지구에 와 있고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다고 한다. 우리 인간도 외계인이 긴 시간을 들여 유전자를 수정하면서 진화시켜왔다는 것이다. 인간만이 아니다. Cattle mutilation로 불리는 동물의 시체가 내장이나 혈액을 잃은 상태로 발견되는 괴현상도 또한 외계인에 의한 각종의 실험 중 하나의 사건이라는 것이다. 이 밖에도 하우씨의 이야기는 다양한 방면에 이르러 인터뷰에서 일대 우주론이 전개되고 있다. 최근 남극에서 많은 의혹이 떠오르고 있는데 그것은 남극의 얼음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는 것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다. 남극의 외계인 기지의 존재가 밝혀지는 날은 의외로 가까운 것일지도 모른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